오늘부터는 우리가 민수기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이 민수기라는 이름은 영어 이름으로 Numbers죠, Numbers. 그래서 숫자를 세는 것입니다. 이 백성의 수를 세워놓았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민수기라고 붙였습니다. 본래 그런데 이 민수기의 히브리어로 성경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 구약 성경의 제목은 광야에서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베미드바르라는 광야에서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이 광야에서라는 이 히브리어의 성경의 제목처럼 민수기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광야 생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 숫자를 세었다라는 것이죠. 시내산에서 시작을 해서 또 12명의 정탐꾼을 보낸 가데스 바네아까지, 그리고 다시 거기서 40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마침내 모압 평지에 도착할 때까지의 광야 생활을 민수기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2절의 내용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둘째 해, 둘째 달 1일이 되었다. 시내산 아래 시내 광야에 정착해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백성의 수를 계수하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글 성경은 이 민수기라고 이름을 붙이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세라고 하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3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보면은 하나님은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장정의 수를 계수하라고 인구조사 명령을 내리신 것이죠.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을 하고 홍해를 건너서 애굽의 군대를 뿌리쳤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 도착해서 십계명과 율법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가나안에 입성해서 가나안을 정복할 하나님의 군대로 거듭나야 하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전쟁에 나갈 그 장정의 수를 계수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이죠. 우리가 당면한 전쟁은 무엇입니까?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의 앞에 영적 전쟁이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 전쟁을 준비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세례도 받았습니다. 또 우리가 말씀을 받고 이제는 하나님의 군사가 되어서 영적 전쟁을 싸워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자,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바로 이 영적 전쟁을 지지 않고 승리할 주님의 군사를 모으고 길러내는 훈련장과 같은 곳입니다. 교회는 공동체 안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을 많이 길러내야 하는 것이죠. 영적으로 어린아이의 수준에 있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겠지요. 그러나 그 수준에만 머물러 있으면 곤란한 것입니다. 교회는 모든 성도가 주의 군사가 되도록 하는 데 힘을 쏟아야 하는 것입니다. 참 감사한 것은 우리 목사님께서 부임하고 나셔서 양육반, 이 제자 훈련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더 영적으로 훈련받고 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지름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이렇게 양육반 4반이나 운영하시면서 그렇게 훈련하고 성장을 이렇게 중요시 여기는 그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양육반 훈련을 통해서 영적 군사로 성장시키고자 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구역원 중에서도 아직 이제 양육반을 듣고 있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 유심히 보셨다가 더 이렇게 이제 나중에 또 양육반이 열리게 될 때, 지금 이제 1기인데 2기 때 꼭 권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 영적 성장을 위해서 개인의 영성의 이 성숙을 위해서 애써야 되겠지요. 그래서 우리 뉴욕 성결교회가 속한 모든 주님의 백성들이 날로 날로 영적으로 성장하고 모두가 주의 강한 군사들로 성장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20세 이상이라는 것은 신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어느 정도 성숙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사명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영적 성장인 것이죠. 그래야 우리는 사단의 모든 궤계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은 영적으로 자라지 않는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책망하였습니까?
고린도 교인들은 아직도 영적 어린아이와 같았습니다. 그러면 영적 어린아이는 어떤 사람들을 그렇게 영적 어린아이라고 할까요? 고린도전서 3장에 보게 되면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전히 육신에 속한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라고 책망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파니 아볼로파니 또 베드로파니 이렇게 서로 나뉘고 다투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어린아이란 단순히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을 지나치게 믿고 의존하며 따르는 것입니다. 그가 아무리 뛰어난 믿음의 사람이고 성숙한 사람일지라도 결코 사람을 중심으로 모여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의 큰 위기가 바로 여기서 오지 않았습니까? 교회를 크게 부흥시키고 성장시킨 목사님들의 그 수고와 헌신은 참으로 귀합니다. 그렇지만 어느덧 예수님 중심이 아니라 목사님 중심의 교회가 되고만 그런 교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에 늘 경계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람을 지나치게 의지하는 것입니다. 사람 의존증에 빠져버리면 신앙은 자라지 않습니다. 어느새 사단의 유혹에 쉽게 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나 홀로 독불장군이 되어서 신앙생활을 해서도 안 되겠고 또 서로 믿고 의지하면서 신앙생활해야 되지만 지나친 의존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잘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 중간에 누가 끼어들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을 너무 의지하거나 의존하지 마십시오. 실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목사님께서 늘 말씀하시는 젖병 목회를 안 하시겠다는 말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하고 성숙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을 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꾸 뒤로 숨지 마시고 맡겨주신 사명, 우리에게 주신 작은 것 하나라도 성실히 감당할 때 우리에게 더 큰 일을 맡기시고 또 큰 은혜를 내려주시고 또 큰 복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더 성장하고 성숙하여서 영적 전쟁에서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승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4절과 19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제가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너무나도 그 이름과 지파의 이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 4절까지만 읽었는데 4절부터 19절까지는 인구조사를 담당하였던 각 지파별 실무자들의 명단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우리가 인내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지파와 이름과 숫자들이 막 계속 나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 조상 지파의 족장이면서 여러 사람을 거느리는 그런 우두머리 두령이었습니다. 이때의 인구조사는 하나님의 군대를 조직하기 위해서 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전체 인구조사는 아니었지요. 성인 20세 이상의 성인 장정들을 조사한 것이었습니다. 또 계속해서 20절과 46절까지의 내용은 인구조사의 결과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군대를 구성할 만한 사람들, 군인의 총수를 계수해 보니까요, 60만 3,550명이었습니다. 60만이면은 결코 적지 않은 수입니다. 우리나라 군인 수가 지금 50에서 60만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대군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볼 만한 것은 유다 지파입니다. 27절에 보게 되면 유다 지파는 무려 74,600명입니다. 74,600명, 다른 지파보다도 월등히 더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보건대 유다 지파는 이 광야 행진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선봉에 서게 되었습니다. 유다 지파는 그래서 르우벤이 잃어버린 그 장자의 명분을 계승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어떻게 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 말씀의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를 통해서 이 훗날의 유다 지파를 통해 다윗 왕이 나오게 되었고 또 예수님도 유다 지파에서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또 계속해서 47절과 57절의 말씀에 54절의 말씀에 보면은 레위 지파는 계수하지 말라라고 명령합니다. 아시다시피 레위 지파는 오직 하나님의 성막과 또 그 부속품을 관리하고 제사를 감당하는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이스라엘의 군대를 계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 레위 지파를 따로 계수하지 말라고 하신 그 명령, 그것은 바로 장막을 지키는 일을 맡겼다라는 것이죠.
레위인들은 구별되었기 때문에 특권으로 군사를 계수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에는 이스라엘의 힘은 군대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장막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장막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날마다 항상 함께 하시고 계시다는 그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진짜 힘은 군사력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를 따로 계수하지 않고 특별히 장막을 이렇게 관리하도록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고 이기는 힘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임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다른 것을 의지합니다. 여전히 힘을 의지하고 능력을 삼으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자들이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연약한 어리석은 신앙이고 여전히 육신에 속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참된 능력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고 그 은혜 안에 사는 것임을 다시 한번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자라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성숙했다는 것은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성숙한 신앙인 것입니다. 성숙한 신앙인은 이제 더 이상 사람이든 여타 돈이든 명예나 권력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성숙한 신앙인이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능력으로 사는 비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므로 이제 더욱 성숙한 신앙으로서 사단의 모든 유혹을 물리치시고 이기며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영적 전쟁에서 지지 마시고 늘 승리하시고, 그리고 또한 치열한 전쟁에서 고군분투하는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중보기도하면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군대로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매 순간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군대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야길을 걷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궁극적으로 의지하고 붙들어야 할 분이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세밀한 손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임을 보여주셨듯이 오늘 우리의 인생의 광야길을 걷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상기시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떤 상황이든 우리에게 한시도 눈을 떼지 않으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참 소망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살아야 할 본분과 사명을 잊지 않고 세상에 살지만 세상과 구별된 자의 모습으로 늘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적 전쟁에서 승리케 하실 걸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